알래스카의 얼음 속에 숨겨진 보물이 한국 증시에 불을 붙였습니다. 동양철관 주가가 마치 고압가스처럼 치솟았는데요. 그 배경엔 바로 미국 알래스카 LNG 프로젝트가 있습니다. 트럼프 대통령은 한미통상회의에서 한국 기업들이 알래스카 LNG 프로젝트에 꼭 참여하길 바란다고 직접 언급했습니다. 이 발언 하나로 마치 성냥불이 떨어지듯 국내 강관 관련주들이 들썩였습니다. 그 중에서도 동양철관은 마치 가스관의 핵심 밸브처럼 주목받고 있습니다. 알래스카 LNG 프로젝트는 미국 내 최대 규모의 천연가스 수출 사업으로 연간 2천만 톤의 LNG를 생산하고 약 1300km 길이의 초대형 강관 파이프라인을 건설하는 역대급 프로젝트입니다. 사용될 강관의 지름은 무려 42인치, 이쯤 되면 열차가 지나가도 되겠다는 말이 나올 정도입니다. 이미 이 프로젝트에는 세계 50여 개 기업이 참여 의사를 밝혔고 그 규모는 무려 1150억 달러, 한화로 약 160조 원에 달합니다. 여기서 투자자들은 기대합니다. 이 엄청난 파이프라인에 동양철관이 참여할 수 있다면 이 기대감이 주가를 단숨에 29.99%까지 끌어올린 겁니다. 물론 아직은 공식적인 계약 체결은 없습니다. 하지만 트럼프 전 대통령의 발언, 그리고 미국 측의 한국 참여 요청은 동양철관에게 거대한 기회가 열리고 있다는 신호로 해석됩니다. 알래스카에서 시작된 냉기 속 바람이 이제 한국 증시에 뜨거운 열기를 불어넣고 있습니다. 이 흐름 여러분은 어떻게 보시겠습니까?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내일은 새로운 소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